그러니까 이날은 출장을 가야 하는 거지.
아, 2주 후네요. 이동편은 기차로 하나요? 아, 그 예매해 놓을까요?
아니지. 공업소도 들리고 여기저기 들려야 하니까 회사 차량으로 합시다.
아, 그럼 회사 차량 사용허가 받아놓겠습니다. 그 목적지는 이사할 공장이라고 쓰면 될까요?
이전 예정 공장이라고 쓰시고 목적지는 주소를 넣어야 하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저번 출장 보고서 여기 이사할 공장 주소 적혀져 있죠.
아, 네네.
아, 하는 김에 출장 계획서도 좀 제출해줘요. 아, 이번 주 안에 결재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계속 외부 일정이라.
출장 계획서요? 그게 전자결재 시스템에 있나요?
네, 그 주요 업무는 이전할 공장에 필요한 장비 및 시설 견적 확인 이렇게 쓰시고 결재 라인은 경영지원 팀장님, 우리 팀장님, 그리고 총괄 부장님, 상무님, 이사님인데 지금 이사님이 출장 중이시라 전결을 하실지 대결을 하실지 후결은 안 하실 것 같고 뭐 아무튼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결재 라인 순서만 좀 정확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전결, 후결, 대결? 정말 몰라도 되는 건가?
공장 이전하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기계 놓여질 위치는 제대로 정해져 있는지, 새로 주문할 장비들은 뭐가 있는지 꼼꼼히 체크해야 하니까 우리 출장 전에 완벽하게 준비합시다.
네. 그럼 팀 공유 폴더에 체크리스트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럼 좋죠. 그럼 저도 필요할 때 항목 업데이트하고 체크할게요. 고생해요.
체크해야 될 게 차량도 있고 측정 장비도 있고 필요한 업체 리스트랑 연락처, 그 배치 계획서도 필요하고, 아, 그 카메라도 필요할 텐데. 안 되겠다. 일단 생각나는 대로 정리한 후에 분류하자. 차량 사용 신청서 간단하네. 아, 이전할 주소가 여기 있구나. 결재 라인 확인하고 차량 신청 끝. 아, 오케이. 일단 출장 당일 일정을 시간 순으로 잘 정리해보자.
아, 정리하고 나니까 그날 뭘 할지 한눈에 보이네. 이제 성 과장님께서 알려주신 주요 업무 내용 넣고 출장 계획서를 만들 수 있겠다. 이 문서 양식 맞지? 결제 라인도 확인하고. 차량 사용이랑 출장 계획서 모두 결제 났습니다.
오케이, 내일 아침에 출발하면 되겠네. 아, 내일 견적 요청할 공업소에 전화해서 한번 공장까지 와줄 수 없겠냐고 요청 한번 해주십시오. 아무래도 직접 보고 얘기하는 게 낫지.
아, 네. 연락처는,
아, 여기 나랑 몇 번 통화해봤으니까 우리 회사 이름 대면 알 거예요.
아,
자, 그럼 내일 봅시다.
네.
고생했어요.
네. 업무 요청인데 어떻게 말해야 선뜻 공장까지 오겠다고 할까? 친절하게? 능숙하게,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해야 되나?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화학 기계관리팀 이룰이라고 합니다.
누구요?
아이화학이요.
왜요?
저 내일 견적 때문에 방문하기로 했는데요.
아이화.
네네. 아, 내일 혹시 저희 새 공장에 와주실 수는 없나요? 아, 바쁘시겠지만 그게 가장 빠르고 정확할 것 같아서요. 직접 보시면 필요한 게 무엇인지, 필요 없는 게 무엇인지 더 정확히 판단하고 견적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로 오라고요? 예, 알았어요. 언제 가면 된대요?
1시 이후에 저희는 공장에 쭉 있을 겁니다.
그럼 한 3시쯤 가면 돼요?
네! <clears throat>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절대 그 날짜에 이전 못합니다, 팀장님. 그거 다 수리하고 가야지. 안 그러면 기계 난리 납니다, 그거. 예. 예, 오늘 공업소에서 견적 받았고요. 주문서 보내면 됩니다. 예, 지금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지금 바쁘시면 올라갈까요? 예, 예, 지금 올라가겠습니다. 네. 루리 씨, 나 지금 팀장님이 불러서 가봐야 되니까 이거 뒷정리 좀 부탁해요.
네. 네.
아, 그리고 이거 아까 공장에서 받은 견적인데 이거 결제 올려야 하니까 파일로 작성해서 공유 좀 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 견적서는 스캔해서 참고로 꼭 붙이고.
네.
수고.
네. 아, 대체 어떻게 알아보지?
여기 숫자 뒤에 쭉 그은 선은 1000단위라는 뜻. 이게 규격이 다 다르니까 잘 확인하고요.
아, 네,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52A PK? PI, PIL 10장 팔레트. 이게 뭐지? 사장님께 문의드려볼까? 아, 업무 시간 지났네. 물어보기엔 시간이 너무 늦었네. 아, 혹시 과장님은 아실까?
아이고, 견적은 다 정리했어요?
단위가 다 달라서요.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아, 특히 이 글자요. 이거 PK인지 PIL인지.
팩, PK, 한 팩이 500개라고요.
이건요. 이거 팔렛.
아, 상판 단위 팔렛, 한 팔렛에 10장이라는 말입니다. 아, 견적은 이렇게 단위당 몇 개인지 표시를 해주시면 더 알아보기가 쉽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장 이전 날짜는 5월로 미뤄졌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못 미룰까봐 걱정하셨잖아요.
아유, 5월도 촉박하죠.
그럼 당장 홈페이지 공고부터 고쳐야겠는데요? 제가 고칠까요?
아니, 근데 아직 정확한 날짜가 안 나와서.
5월 중 이전 계획, 정확한 날짜는 추후 공지, 라고 쓰면 되지 않을까요? 3월로 알고 무언가 계획하는 분들이 빨리 알아야 할 것 같아서요.
그거 좋네요. 그러면은 그렇게 좀 고쳐주세요.
네. 상과장님, 이전 안내문 수정했습니다.
어휴, 잘하셨어요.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늦었는데 얼른 퇴근하세요.
네, 과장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